이 물건 자체를 갖다가 유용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 생전에 계실 때, 아, 내가 몸이 좀 안 좋다. 그러니까 이제 사시던 그 물건들을 갖다가 나름대로 뭐 혼자 오기 힘드시면은 가족분들하고 나와 있더라도, 나와서 사시더라도 정리정돈을 해서 이 물건들은 내가 조금 병원을 이제 가게 되면은 이거는 뭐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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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제 자손들한테 이렇게 배분을 할 수 이제 있겠습니다. 그게 제일 바람직하고 본인의 의지가 또 의사가 충분히 담겨서 유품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만, 그렇지 않고서 돌아가신 다음에 하게 되면은 유족들이 아, 이건 뭐 그냥 뭐 특별한 적이 없어 해가지고 그냥 그 버리는 경우가 지금 대부분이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물건이 이 고가로 나가는 물건, 가전제품인데 이거는 굉장히 좀 아직도 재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는 유품정리 전문업체에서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냥 그 유족의 뜻에 따라 가지고 기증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고, 또 한 가지는 그걸 갖다가 이제 그 수수료를 할 때 거기에 가격에 반영을 해서 이제 싼 매입, 싼 가격으로 매입을 하고, 또 업체는 그렇게 이 매입을 한 거는 그 지역사회의 취약계층을 상대로 해가지고 또 싸게 저가로 판매할 수 있는, 그래서 대개 유품정리업체가 제대로 그 기능을 하기 위해서 또 어떤 그 사회적인 그런, 그런 기여를 하기 위해서는 이 재활용품 그런 판매장을 운영하는 그런 업체들이 지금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건 업체에서 이익이 되기 때문에 싸게 사가지고 저가로 팔기 때문에 할 수 있고, 그냥 이 물건을 갖다가 어떤 그런 살아계실 때 가족들한테 이렇게 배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야 되는데, 바람직한 거는 지금 일본은 굉장히 생전 유품 정리가 굉장히 일반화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우리도 앞으로 저희는 아직까지도 생전 유품 정리를 생각할 수 없고, 이 고인이 계셨을 때 그런 거가 지금 아직도 그거가 일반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유품 정리는 그냥 대부분이 그렇습니다. 아이고 그냥 청소업체에다 그냥 맡겨가지고 그냥 치워버리면 되는 거지. 그리고 저는 그런 것 갖다가 그 그런 분위기, 그런 그 유, 유족들의 그런 생각을 또 자손들의 그런 생각을 갖다가 좀 변환시키고 하는 게 소위 말하면 있고 다 돌려줄 건 돌려주고 또 처분할 수 있는 건 처분하고 반듯하게 정리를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일본 같은 경우는 유품정리사 인정협회가 있습니다. 일반 사단법인 유품정리사 인정협회가 있어가지고 이 유품정제가 등록이 내각부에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행정적으로 여기도 어떤 또 이 근거 법규를 떠나서 행정적으로 이 특허청에 상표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 그거에 따라서 이 교육을 통해서 이 개월간의 그런 교육을 통해서 상당히 전문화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격증을 갖다 발급하고 그러는데 저희는 아직까지 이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저희 행정적 제도화라고 저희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도 협회를 설립해서 한국직업능력연구원에다가 이 생활유품관리사를, 우리는 유품정리사라고 꼭 일본같이 이렇게 이름을 붙일 게 아니라 생활유품이라는 생활자를 붙이게 된 거는 이게 상속재산이 아니고 유족이 위탁한 물건을 갖다가 저희가 취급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<clears throat> 그런 의미에서 이제 생활유품이라는 그런 것을 강조했습니다. 그래서 이 유품 정리의 지금 가장 현안 문제는 말씀하신 그대로 누군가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분들, 또 전문성을 갖고 있는 분들, 또 내 선친께서, 내 어르신들께서 고인이 되셔서 갑작스럽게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의 그런 물건들을 갖다가 좀 제대로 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그 전문성을 띈 그런 교육을 실시해 가지고 또 자격증을 부여했을 때 이러는 사람들도 어떤 그런 사명감이라든가 그런 직업의식을 갖다가 충분히 예, 반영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아이들한테도 어떤 그런 교육적인 의미를 갖다가 좀 심어드릴 수 있고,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쓰셨던, 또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이런 사고를 가지고 계셨다. 돌아가실 때 이런 메모가 발견되고 그러는데 이게 너희들한테도 상당히 좀 어떤 교훈이 될 수 있고 그런 거, 이렇게 어떤 사랑을 담고 계셨구나 하는 그런 일기장이라든지 그런 거를 몰래 평소에는 그걸 나타내지 않지만 그걸 갖다가 보관해가지고 발견했을 때 그 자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희열이 될 수 있고 굉장히 감동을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
네, 일본에는 생전 유품 정리 계약이 많이 활성화됐다는데 혹시 통계적으로 사후 유품 정리 의뢰보다 더 많은지 적은지 비슷한지 그런 거 좀 소개해 주실까요?
아직도 일반화돼 있다고 그러지만 제가 한번 대사관에 그 저 조사관한테 물어봤더니 자기네들도 그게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건 그렇게 없지만 일반적으로 업계에 있는 그 협회에서 파악한 그 어, 얘기 들어보면은 아직도 이제 사후 유품 정리가 한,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있고 그런데 지금 삼, 사십 퍼센트 정도가 사전에 한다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높습니다.
네. 음, 네, 그러네요. 큰 비율이죠.
예. 그게 소위 십 년도에 NHK에서 그
네.
소위 말하는 그 일 인 가구, 독거노인 가구들의 그런 고독사 문제가 어떤 사회 문제가 이제 되는 걸 갖다가 고발하는 알리는 그런 다큐멘터리를 갖다가 이제 방영을 했습니다. 그 방영을 계기로 해가지고 일본에서는 그 이천, 그게 이제 방영이 된 거가 계기가 돼서 종활운동이 굉장히 활성화됐습니다. 이천십 년도 그 NHK 다큐멘터리 그 타이틀이 무연사회입니다. 인연이 없는 사회, 연이 없는 사회, 되게 단절되게 사는 그런 일 년에 한 삼만여 명의 고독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고독사를 갖다가 고독사 하시는 분들에 따른 어떤 그런 장례업계와 연계돼 가지고 이런 유품정리업 같은 게 소위 제사 차 산업시대의 어떤 신직업군으로 그렇게 이제 부상이 돼가지고 굉장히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제일 믿고 있는 건 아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업체들을 갖다가 고를 저 선정을 하려면 자격증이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는 그런 차이가 있거든요. 그냥 양심적으로 일을 할 수 있고 또 믿고 정말 그 우리가 정말 어르신께서 오픈되지 않은 그런 물건들, 그런 물품들이 발견됐을 때 다시 가족한테 돌려줄 때는 엄청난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그런 의미에서 저는 <clears throat> 앞으로 웰다잉형 그런 생활유품 정리에 대한 그런 연찬을 많이 해가지고서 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걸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미리 내 유품 정리에 대해서 내 뜻을 밝히고 그 내 뜻대로 잘 정리해줄 전문 유품 정리 업체와의 계약을 하는 것. 그러니까 생전 유품 정리이겠죠. 이것도 좀 우리가 적극적으로 좀 어, 도입을 하고 확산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계약을 미리 해서 그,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제대로 유품 정리를 하는 업체들이 좀 그 자기네들의 그 업무 영역도 좀 확대를 하고 또 이렇게 그 샘플로도 이렇게 활용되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고, 지금 저 우리 오 회장님처럼 앞장서서 유품 정리 문화를 만드는데 애쓰시는 분들이 이런 좀 생전 유품 정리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홍보하고 좀 교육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를테면 지금 유품 정리 문화를 만드는데 종사하시는 분들이 뭐 경로당이라든가 노인복지회관이나 마을회관 같은 데서 이 유품 정리의 중요성 그리고 그것을 미리 잘 준비하고 전문적인 업체와 전문가가 이걸 하도록 하는 게 왜 그 필요한지 이런 걸 좀 잘 좀 사례를 가지고 설명도 하고 그렇게 해서 나이 드신 분들이 또는 그 가족들이 아, 내가 세상을 떠날 때 또는 우리 아버지, 어머니가 세상을 떠날 때 그 유품을 어떻게 정리하도록 하는 게 좋겠구나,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해볼 기회를 주는 게 이것도 또 웰다잉 운동의 중요한 과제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생전 유품 정리를 갖다가 하기 위해서 교육하신 분이 불광동에 계신 분인데 교육자 출신이시고 부부가 사시는 분이셨는데 가서 이제 그 케이비에스 그 피디하고 저희 그 업체에서 하는데 제가 가서 그걸 한번 같이 참여를 했었는데 거기 교육자분이시기 때문에 이 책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정리를 해서 이거는 누구 아이들한테도 이거는 꼭 남겨줘야 되겠다. 이 옷은 우리 지역사회에 여기 계신 분들한테 좀, 좀 기증을 해야 되겠다. 가전제품 그런 것들은 우리 손자들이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이 자손들이 갖고 있는 그럭에서 꼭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내가 우리 경로당이라든가 마을회관이라든지 또 공동시설 뭐 도서관이라든지 독서실이라든지 그런 데 이렇게 좀 재활용을 좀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생존 생활유품 정리를 하게 되면은 웰다잉의 한 축으로서의 큰 역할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할머니께서 돌아가셨는데 할머님이 쓰시던 물건들은 다 정리가 됐는데 그 돈이 한 삼백만 원 정도가 발견이 됐어요. 그 돈은 뭐냐 하면 이 할머니께서 거기에 메모를 다 해놓으셨어요. 어느 손자가 와서 어느 자손이 와서 나한테 용돈을 주고 간 걸 차곡차곡 놔두셨던 거예요. 그래서 그 메모지에다가 요거는 우리 손주한테 누구한테 줘야 되고 누구한테 줘야 되고. 근데 그거를 모르고 지나갔으면은 부모님 그 선친에 대한 그런 존경심이 뭐 없는 건 아니지만 정말 참 우리 선친께서는 정말 훌륭하신 분이에요 라는 그런 걸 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 청소업체에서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런 일이 있, 있을 수가 없다 해가지고 그런 거를 그대로 그 유족한테 그대로 돌려드려서 반환함으로써 얻는 그런 사회적 전 유품 정리를 하면서 가장 그 중요한 게 교육적인 면을 우리는 같이 우리가 강조를 하고 어떤 그런 게 그럼으로써 이 선친에 대한 또 조상에 대한 그런 거를 갖다가 우리 아이들이 그 <clears throat> 큰 하나의 그 살아있는 배움이 되지 않나라는 그런 말씀을 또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 회장님이 걱정하시는 게 이게 노인의 복지 차원에서 이 유품정리 사업 같은 것도 관리가 돼야 되는데 재물, 재산, 유산의 관점으로 보다 보니까 이런 업무를 법무부, 법을 만들어도 법무부 쪽과 관련돼서 만들어야 된다. 이러다 보니까 법무부라는 거는 그야말로 법대로 하는 거 따지는 데고, 이게 누가 누구 재산이냐, 이것이 어떻게 그 저 정당하게 전달되느냐 이런 것만 따지니까 유품정리 사업이 제도적으로 뒷받침되는데 이제 문제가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하시는 거죠.
예.
현재 핵심적인 문제가 뭡니까?
우리 유품정리업의 행정적 제도화, 이건 즉 뭐냐, 생활유품관리사를 갖다가 민간 자격 등록을 해서 좀 반듯한 그런 전문 기능을 육성해서 우리 사회에 파급시키는 그러한 게 필요하다는 그런 복지부에서 장사대에 관한 법률을 꼭 그냥 시신만이 할 게 아니라 이 장례까지 끝나는 마무리가 유품정리 천국으로의 이사, 그 일본의 이천이 년도에 최초로 유품정리업체가 생겼는데 거기에 그 키퍼스라는 업체의 캐치프레이즈가 천국으로서의, 천국으로의 이사를 도와드립니다. 저는 그 단어가 굉장히 매력 있고 가슴에 와 닿아가지고 우리 <clears throat> 아 이게 정말 천국으로 이렇게 보내드리는 게 마지막 이게 자손으로서의 할 일이로구나라는,
법과 제도가 정비돼서 좀 이 유품 정리가 웰다잉 문화의 중요한 한 영역으로 자리 잡고 또 이렇게 활성화되도록 좀 힘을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장사에 관한 법률에 이 유품 정리에 대한 규정이 들어가서 그걸 만드는 게 필요하고, 그 토대 위에서 이렇게 너무 많은 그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고 사라지는 상태에서 가장 필요한 시대적인 어떤 변화를 저 반영하는 유품정리 업도 새로운 직업으로서 이렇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좀 함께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유품정리에 대해서 회장님을 비롯해서 유품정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유품정리의 중요성, 의미, 또 실천 방안에 대해서 시민들에게 많이 좀 강의도 하고 홍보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상담도 하시고.
예,
그래서 저는 어, 궁극적으로는 생전 유품 정리에 대한 어, 계약이 유품정리 사업의 중요한 부분이 돼야지 유품정리가 웰다잉의 취지를 잘 살리는 일, 고인을 떠나보내는 그 마지막 그 이별 과정의 한 영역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천만노인 시대, 장수 시대에 나이 드신 분들이 자기 삶을 아름답게 마무리하는데 필요한 일 중에 내가 살던 터전, 그 공간을 내 뜻대로 잘 정리하는 것도 어, 꼭 그 필요한 어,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어려운 여건에서 어, 유품정리 사업을 좀 이렇게 제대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오영학 회장님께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큰 역할 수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